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의 은혜를 잊지 마세요라는 제목으로 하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103편은 다윗의 시편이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조건이란 일정한 일을 결정하기에 앞서서 내놓는 요구사항입니다. 값없이 주는 것이 아니라 계산해서 대가를 바라고 지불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은혜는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호의를 말합니다. 계산하지 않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거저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실 때 대가를 바라거나 계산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방적이고 무조건적인 은혜를 값없이 공짜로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도 살면서 너무 계산하면서 사는 얄팍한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 또한 은혜를 베풀면서 살아가는 너그러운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다윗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 후손, 심지어 민족에까지 받았습니다. 이 다윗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버리지 아니하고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며 베풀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 안에서 위대한 인생으로 쓰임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지난 시간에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 모든 병을 고쳐주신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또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베풀어 주실까요? 첫 번째는 구원해 주신 은혜입니다. 4절에 보십시오. 내 생명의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속량이란 구원이란 설명을 제가 하겠습니다. 속량은 값비싼 몸값을 주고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어려움이나 위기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는 것입니다. 이번에 물폭탄으로 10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망하거나 실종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 불 속에 갇힌 사람, 테러범에게 붙잡힌 사람, 교통사고로 죽음의 위험의 순간인 사람을 구원해주는 것이 구원 또는 속량입니다. 그런데 속량은 대신 죽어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천안 목동에서 위대한 왕이 되었고 왕이 된 후에도 수많은 적들로부터 공격을 받아서 죽음의 위기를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목동 시절에는 사자와 곰, 늑대로부터 위협을 받았고 청소년 시절에는 골리앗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사울의 신하였고 또한 사울의 사위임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시기와 질투의 인생을 살다가 다윗을 죽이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로부터 죽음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또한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신하들과 주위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게 됐습니다. 블레셋, 암몬, 모압, 에돔 이방 나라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군대를 총동원했습니다. 다윗은 그러나 생명의 파멸에서 멸망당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자이시고 속량자이신 주님께서 다윗을 생명의 위험과 멸망의 구렁텅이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시편 7편 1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적들이 다윗을 쫓아오면 죽이려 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시편 23편 4절에도 내가 사망의 엄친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아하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주님이 함께하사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시편 27편 1절에도 여호와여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이 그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 시편 40편 13절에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셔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구원해 주시고 도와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다윗은 악인들과 원수들의 공격으로 생명의 파멸까지 갈 뻔했으나 주 하나님께서 다윗을 속량하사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지은 죄로 말미암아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마땅히 받아야 했습니다. 흉악한 죄로 인해 율법의 저주 속에 갇혔고 죄값으로 마귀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 죄 때문에 육적 사망과 영적 사망을 겪게 되었습니다.
지은 죄가 하도 많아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지은 죄 때문에 죽음 뒤에는 불과 유황으로 고통받는 지옥불에 떨어져야 했습니다. 무시무시한 죄로 인해 저와 여러분 온 인류는 생명의 파멸에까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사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죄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 또한 돈으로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율법의 저주와 마귀의 포로에서 자유와 해방을 주셨습니다. 심판과 지옥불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생명의 파멸에서 속량해 줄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님께 담당시켰었다. 주님이 우리 죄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시편 이사야 43장 11절에도 나 곧 나 여호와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에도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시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 5절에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에도 모든 사람이 저와 여러분 온 인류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오늘 본문에도 시편 103편 4절에도 내 생명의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 또한 생명의 파멸에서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엄청난 몸값인 자신의 생명을 지불해 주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 또는 속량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죄 때문에 허덕거리십니까? 죽음이 두려우십니까? 죄책감 때문에 자신을 책짓하고 괴로워하십니까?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낙심하십니까? 가난, 빚, 물질 때문에 속상하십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자신이 한없이 작아지십니까? 부부간에, 형제 자매간에, 또 자녀, 부모님 때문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십니까? 근심과 걱정, 불안과 초조, 두려움이 떠나지 않으십니까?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억울하십니까? 미래가 불투명하시고 염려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죄와 죽음, 마귀에서만 구원해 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주님의 구원과 속량하심은 광범위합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의 위기와 고통, 어려움에서 앞으로 미래에 생길 그런 어려움 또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생명의 파멸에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속량해 주십니다. 생명의 파멸에서 구원받은 주의 은혜를 잊지 마세요. 또 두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을까요? 첫 번째는 구원해 주신 은혜, 두 번째는 사랑해 주신 은혜입니다. 인간은 죄와 허물 때문에 우상숭배, 불신, 불순종, 원망과 불평, 악함, 거짓말과 불의, 추악과 더러움, 엄난함과 방탕과 방종, 미움과 시기, 질투, 분노와 복수, 혈기, 교만과 자랑, 탐심과 탐욕, 이심, 욕심, 다툼, 이 죄로 말미암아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받을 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를 통해 자기 몸값을 지불함으로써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임에도 원수임에도 못났음에도 실수와 허물투성에도 불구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 이 자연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도 우리가 가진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장, 주님이 죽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도 사랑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도 사람들이 뭐라고 수근수근거려도 당신은 못생겼어, 한물간 인간이야, 당신은 무능한 사람이야, 미래가 없다고 말을 해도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배신하고 버려도 마귀는 너는 별 볼일 없는 존재야, 너는 실패한 인간이야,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나님도 널 사랑하지 않고 인간도 널 사랑하지 않아, 너는 악한 죄인이고 쓰레기만도 못해, 너는 도무지 사랑받을 가치도 없는 존재야. 무슨 말을 해도 마귀가 어떻게 나를 공격하고 인간이 나를 해롭게 하더라도 여러분 그것에 인해서 부끄러워하거나 기가 죽거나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와 연약함에도 실수와 부족함에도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인간들이 여러분을 해롭게 하더라도 우리 주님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구원받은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보십니다. 우리 주님의 변함없는 인자 눈빛으로 여러분과 저에게 대하십니다. 4절에 보십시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신다는, 인자란 말은 어질고 자유로운 마음입니다. 네가 죄인이어서 심판을 받아야 함에도 하나님이 어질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심판하지 않는 변함없는 사랑이 바로 인자심입니다. 긍휼이란 불쌍히 여겨 돌봐주는 것입니다. 긍휼은 죄값으로 마땅히 네가 심판과 진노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진노하지 아니하시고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인자와 긍휼은 대표적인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설교했을 때도 하나님의 성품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품은 하나님의 인자심입니다. 인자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심으로 언제나 의지고 자애롭고 불쌍히 여기시고 돌봐주시는 마음으로 사랑하십니다. 한마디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수없이 보고도 불순종하고 범죄하고 타락함에도 하나님의 그 인자심 때문에 그들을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요나서 4장 2절에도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내가 알았습니다. 니느웨 백성이 그렇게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두 손 놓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고 용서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신 사랑입니다. 시편 103편 10절 15절에 오늘 본문 후반부에 나오는 이 내용에도 우리의 죄를 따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 죄를 보고 처벌해서 우리 벌써 다 죽었습니다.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처벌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 우리가 지은 죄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우리는 다 멸망. 우리가 지은 죄가 많음에도 하나님이 갚지 아니하시고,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한 자에게는 그의 인자심이 크십니다. 주를 믿는 자, 주를 경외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인자심이 끝이 없습니다. 또 시편 103편 13절 14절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부모의 마음, 아버지와 어머니의 마음도 그 자식을 애처롭게 불쌍히 여긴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실 때 너 또 죄를 지어서 내가 너를 죽일 거야, 내가 너를 심판할 거야, 내가 너를 혼낼 거야, 이게 아니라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네가 먼지고 네가 흙이고 한번 불면 날아가는 연약한 존재임을 아시고 하나님 우리를 자애롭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 인자하신 사랑임이십니다.
치즈 공장에서 땀을 뻘뻘 흘려 열심히 일하던 직원인 프레드리 해만은 어느 날 점심시간에 아내가 사준 도시락 뚜껑 속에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아내의 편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보, 무더운 날씨에 고생이 많으세요. 힘드시죠? 여보, 낙심하지 말고 힘내세요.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을 무척 사랑해요. 바다가 먹물이 되고 하늘을 두리마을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을 향한 사랑은 다 기록할 수 없어요. 여보, 하나님도 당신을 사랑하고 나도 당신을 사랑해요. 이 메시지에 힘들었던 프레드 해만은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써내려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대한 감사의 고백이 찬송이 찬송가 304장, 옛날 찬송가 404장입니다. 1절에 보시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시면 말로 형용 못해. 저 높고 넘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제 범한 영혼 구하러 그 아들을 보내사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이들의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하세 할 때 주 믿지 않는 영혼들은 큰 소리 치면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을 베푸사 우리 죄를 사했으니 그 은혜를 잊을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죄를 사해 주셨고 3절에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 하나님의 사랑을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다 하늘도 채우지 못합니다. 후렴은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혹시 아내의 사랑, 남편의 사랑, 부모의 사랑, 자식의 사랑을 받지 못할지라도 인간의 사랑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어마어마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십니다.
충만하시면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어질고 자애로우시며 불쌍히 여겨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도 아낌없이 주신 아버지의 사랑과 자신의 생명을 계산하지 않고 거저 주신 그 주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심판과 진노의 눈빛으로 이글거린 눈빛으로 보지 아니하시고 인자와 긍휼에 아비가 어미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그 인자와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를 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값없이 베풀어 주신 사랑을 거저 받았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조건이나 돈이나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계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은 일방적이고 조건 없고 무조건적인 거저 주시는 완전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은혜는 바로 생명의 파멸에서 구원해 주신, 속량해 주신 은혜, 도무지 사랑을 받지 못한 죄인에게도 사랑해 주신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주님의 은혜 없이 조건으로 살아가겠습니까? 그렇게 사는 인생은 비참하고 피곤합니다. 아니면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겠습니까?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삶을 사시고, 이런 인생이 바로 덤으로 사는 인생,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생명의 파멸에서 구원해 주신 주의 은혜, 사랑해 주신 주의 은혜, 이 은혜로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도 생명의 파멸에 멸망하는 그 영혼을 구원해 주는 은혜, 죄인인 사랑받지 못한 사람에게 사랑해 주는 은혜, 주님께 받은 사랑을 우리도 베풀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주의 은혜를 잊지 마세요. 하나님 아버지, 죄인이고 원수고 버림받고 지옥불에 가야 할 흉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도 감사, 모든 병을 고쳐주신 은혜도 감사한데 오늘은 또 보니 주님이 우리를 생명의 파멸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베푸심을 감사하고 주님 도무지 사랑 받지 못할 죄인에게 사랑해 주신 그 인자와 긍휼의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뭐라 해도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사랑은 나를 향한 그 은혜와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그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그 사랑 속에서 나도 다른 사람을 구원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뿐만 아니라 주의 은혜를 잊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